자, Sonic Adventures 라는 게임이고요. 어디 한번 해봅시다. 무슨 팬게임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자고요. 캐릭터는 일단 테일즈, 너클즈, 섀도우, 에이미, 소닉, 그 다음에 물음표 이렇게 있네요. 일단 테일즈 먼저 해봅시다 한번. 테일즈, eats pasta. 파스타를 먹고 있다. 그러니까 스파게티 먹고 있네요. 에그맨, 하하하. <laughs> 저거 뭐야, 저거 팻보이 아니야? <laughs> 저거 핵폭탄 아니야? 아이씨, <laughs> 뭐시여, 예? <laughs> 뭐야, 시작과 동시에 테일즈 죽었어? 대체 그게 뭐였지? 아, 내 파스타가! 에그맨이 테일즈 집에 팻보이, 일명 핵폭탄이죠. 핵폭탄을 떨궜는데 파스타밖에 안 탔대요. 너무 대단한데? 아, 족같네. 소닉을 불러야 했어. 이 씨벌놈이 전화를 씹네? 아마 또 씨바, 어? 공중 화장실에서 잠이나 자고 있겠지. 아, 뭐야. 아, 마우스에 따라 조종하네? 마우스로 조종하는 거예요. 아이씨, 와. 아, 야, 테일즈를 죽이지 않으려면 이 핵폭탄들을 피해가야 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끝내주는 갓게임인걸? 아, 이거 아래쪽으로 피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게 뭐야, 뭐 하자는, 아니, 저건 어떻게 피해, 그러면? 아, 그냥 애초에 위에서 피하는 건가? 살짝 가능성 있어, 위에서 피하는 거. 이거 은근히 힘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승전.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laughs> 테일즈는 또 죽었습니다. <laughs> 테일즈는 또 죽어버렸습니다. 테일즈 지금 몇 번째 살아난 거야? 어? 핵폭탄에 한번 조져졌고 이제 비행기까지 꼬라박았는데 아직도 살아있어? 왜 이렇게 명줄이 질겨 얘는. 너클즈가 똥 싸고 있었네요. 너 여기서 뭐하고 있노? Green cobblestone, 그러니까 초록색 조약돌을 지키고 있었다고 하네요? 예. 그걸 똥 싸고 있었대요. 소닉 봤니? 섀도우랑 같이 있는 걸 본 것 같아. 고마워 너겟.
너클즈의 이야기가 해금되었습니다. 어, 뭐야. 아니, 이게, 아니, 씨발. 아니, 너클즈 안 보려고 씨발 ESC를 눌렀는데 게임이 다시 시작됐어요. 그럼 오른쪽에 한번 가봅시다. 왼쪽에 너클즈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어, 안녕? 안녕, 섀도우. 내 여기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소닉 어디인지 알고 있니? 소닉? 어, 알아. Dyeing himself? 이게 뭔 소리지? 아, 염색하고 있다. It doesn't matter를 여기서 써먹는다고? 어, 알겠어. 고마워. 고슴도치의 그림자? 섀도우 스토리가 언락되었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볼까? <laughs> 테일즈 이거 그거잖아. 팀소리에 나오는 흠터레스팅한 테일즈. 센트럴 타운? 어, 에이미다. 안녕? 안녕, 테일즈. 어때? 나 지금 소닉 찾으러 가고 있어. 어, 그래? 아니, 나 못 봤어. 소닉은 못 봤고 섀도우랑 너클즈밖에 못 봤어. 걔들 어디 좀 급히 달려가는데? 그래, 너는 어디 갔는데? 어? 나는 지금 상점 가고 있어. Plasticine? 이게 뭐지? 아, 이거 그거 아니냐? 이거 그거 할 때 쓰는 거 아니야? 대마 코로 흡입할 때 가면서 막 하려고 가 아니겠지? 뭐 설마 그딴 소재를 넣었을 리가 없잖아. 그지? 내가 너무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걸 거야. 암튼 에이미의 스토리도 열었습니다. 되게 쓸모없네요.
Sonic?
소닉! 아! <laughs> 이 새끼 얼굴 왜 이래? 아니, 염색을 뭔 좆같은 색깔로 한 거야? 아니, 너 왜 섀도우처럼 염색을 한 거야? 그냥 별 이유 없어. 아무 이유 없이? 알았어. 내가 존중은 해줄게. 근데 너 왜 내 전화는 안 받은 거야? 아, 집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왔거든. 뭔 개소린지 모르겠는데? 암튼, 그러면은 나도 한번 소닉처럼 염색을 해볼까? 아무 이유 없이 말이야. <laughs> 안돼, 난 이딴 걸 원하지 않았어. 난 내가 자랐을 때 섀도우처럼 보이길 원했다고. 테일즈가 비웃네요. 알았어. 여기 파란색 페인트가 있어. 자, 한번. <laughs> 테일즈. 아니, 테일즈. 아, 너 나처럼 보이는데? 소닉! 에이미. 좀 놓아줄래? 나란 말이야. 저거 테일즈임. 음? 가끔씩 난 내 눈이 멀어버린 것 같다니까? 아니, 근데 너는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 아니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들 코스플레이를 하고 있어. 아, 그러면은 섀도우가, 아니 소닉이 섀도우를 존경해서, 아니 섀도우를 좋아해서 약간 그렇게 코스프레를 한 건가? 테일즈! 섀도우는 내 존경하는 그런 그딴 위인상이 아니라고! 아니 근데 너 왜... 그래 소닉? 그럼 나는 이보시오. 가짜. <laughs> 그래. 이제 좀 기쁘신가? 내가 너처럼 이렇게 꾸미고 나와서?
All right.
그럼 당연하지. 응? 응? 아, 그래 소닉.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왜 전화를 했다고 테일즈? 그니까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한 이유는 누군가가 내 집을 핵폭탄으로 공격을 해서 그래. 진짜 핵폭탄이었네요. 근데 atomic bomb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게임 뭐냐고요? 제목에서 그 방제에서 말한 대로 소닉 어드벤처즈입니다. 그거 아무래도 에그맨이 한 거겠지? 그지?
Eggman!
그래, 맞아. 정확해. 맞다고. 한번 에그맨한테 가보자고. 하지만 난, 아니, 좀 기다려봐. 소닉 스토리 언락. 그래요. 한번 소닉 스토리에서 이어진다니까 다른 애들 먼저 하고 가볼까? 소닉으로 가볼까 그럼? 소닉 해보자. 섀도우부터 하라고? 진짜였네? <laughs> 섀도우부터 해야 되네? 섀도우. 삐띠리띠 삐띠두.
Hey, Shadow!
야, 섀도우! 넣을게. 나 니가 존나 매운 칠리도그를 1분 안에 못 처먹는다 해. 돈 좀 걸어와야겠어. 너 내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나? <laughs> 나는 궁극의 생명체이다. 아, 그래. 네가 만약에 성공하면 내가 네 색깔로 내 대가리를 염색해주지. 아주 좋아. 어떻게 하라고? 야, 야, 처먹어. 나. 어떻게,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다. 마우스로 조종하는 거구나, 이것도. 정말 개 같은 게임이네. 팩맨이잖아. 마우스로 조종하는 팩맨이라 존나 혁신적인데? 어쩜 이렇게 씨발 혁신적일 수가 있지? 아, 제기랄. 이 게임 은근히 스토리가 떡밥 회수를 잘하는데? 아니, 그냥 병신같이 썼다기보단 생각보다 떡밥 회수를 되게, 야! 피할 길이 없어! 저 고추보다 내가 빨리 튀어야 되는데. 그렇지. 됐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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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빨리 다 먹어! 먹어! 그렇지! 좋았어. 야, 씨발, 덤벼.
아, 야! 아니! 아, 근데 게임 진짜 이거 이 팩맨 스테이지 너무 <laughs> 거지 같은데 진짜로. <laughs> 딴 거 다 제끼고 떠나서 진짜 너무 너무 게임이 그런데? <laughs> 아니 이거 다 먹었다. 이제 끝났다. 내 보기에 다 끝났어 이제. 야, 다 먹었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소닉. 내가 이겼다 소닉. 이제 머리를 염색하시지. <laughs> 넌 이제 좆됐어.
Well done, Faker.
<laughs> 잘했군 짜가. <laughs> 이제 누가 짜가지 병신아? 뭐야? 화장실. 아, 그래. 그러면은 이따 미용실에서 보자고. 그리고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그래.
Hey, Shadow! Hey, Shadow!
너클즈 지키는 중. 배가 울린다. 오, 쌍. 배고파. 뭐 좀 먹어야겠어.
What?
뭐야? 아, 안녕? 이 배고프고 멍청해 보이는 뚱땡아? 빨간 뚱땡아? 내가 너한테 이 자두 파이를 줄게. 푸룬이 뭐였지? 그 서양 자두였나? 서양 살구였나? 서양 자두였나? 그랬나?
All right.
오, 개 좋아. 얌얌얌. 이거 마크 먹는 소리 아니고. 이거 존나 맛이... 왜 그래? 아, 아니야. 자, 잠시 후에 돌아올게. 무슨 일이 있지? 파이는 괜찮아 보였는데. 얌얌얌얌얌. 아, 나도 잠시 후에 돌아와야겠어. 헤베베베. 헤베베베. 아, 이거 잠깐 짧은 공격 판정이 있는 거구나, 이거에. 이만큼 왔으면 슬슬 화장실이 보일 때가 되지 않았니? 대체 무슨, 뭐야. 아, 나 씨. 아, 나 화면 갑자기 틀렸어. 아씨. 야, 이거 마우스 고정을 안 해놨어, 게임이. 전체 화면밖에 안 하면서 마우스 고정도 안 해놨어, 무슨. 뭐야. 아니, 이게 공격 판정이. 아니, 지금 벌 판정이 너무 미쳤어, 저거. 아, 씨발.
눈 크게 떠, 눈 크게 떠, 눈 크게 떠. 이 말벌들의 틈 사이를 봐. 너의 무빙으로 하면 할 수 있어. 말벌들의 틈을 봐. 용의 눈으로 봐라. 그렇지. 잘했어. 아니 진짜 족같은 마우스 고정 좀 하라고. 마우스 고정! 고정! 왜 안 하는 거야 고정. 나왔다. Mirror ball, mirror ball, mirror ball. 조심해, 조심해. 공격 아래쪽에 싹 다 유도해놓고, 유도해놓고 지금 바로 위로. 그렇지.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부터 틈이 좀 생겨. 잘만 하면 돼, 잘만 하면 돼, 잘만 하면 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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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병신아, 침착하라고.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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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침착해, 침착해. 존나 침착해, 존나, 존나 침착해, 존나 침착해, 존나 침착해. 그냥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잘 피하고 있어. 지금 굉장히 잘 피하고 있어. 안정적이야. 굉장히 안정적이야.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오케이, 오케이. 알죠? 하나 조지고 위에서 위에 오는 거. 야야야야야. 올레 올레 올레. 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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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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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죠? 깨버렸죠? 벌써 깼죠? 벌써 게임의 향기가 나오죠? 슈퍼소닉. 아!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후, 담배 씨발. 아, 정신이 아득해진다 진짜로. 이게 볼 때마다. <laughs> 아다다다다. 어쩌면 내가 브금을 잘못 깐 걸지도 몰라. 이런 브금 말고 이런 브금을 깔고 한번 해보자. 그래, 이런 게임엔 이런 음악이 어울리지. 어, 뭐야. 야, 게임 튕겼어. 아, 씨발, 게임이 튕겼어. <laughs> 포시즈 노래 틀어주자마자 게임이 죽어버렸어. 선배를 알아본 건가? 대선배를 알아본 건가? 똥게임계에. 어? 어떻게 된 거지? 포시즈 노래를 틀자마자 게임이 튕겨버렸어.
덤벼. 내가 마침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라는 걸 가져왔거든요. 게임 필터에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어요. 게임 필터가 왜 먹질 않지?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지? 지포스마저 이 게임을 거부하고 있어. 아니, 내 그래픽카드가 이 게임의 존재 자체를 거부하고 있어. 이 게임을 거절하고 있어. 이 게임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GTX! 어떻게 된 거냐고. 이 벌들의 떼거지 움직임, 마치 like 철새 이동 같은 이 느낌을 기억해. 대체 화장실 가는 길에 이딴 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내 할 바가 아니구연. 오! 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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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뭐냐? 바닥에 왜 신발이 두 개가 있냐? 신발 두 개 아니냐 저거? 저거 이거 하나는 소닉 거고 하나는 섀도우 거 아니야? 잠깐만, 화장실에 남자 둘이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아니구나. 그냥 둘 다 섀도우 거구나. 아니야, 그냥 둘 다 섀도우 거야. 응? 테일즈가 여기 왜 있어? <laughs> 존나 interesting하게 말하고 있는데? 테일즈 안녕? 안녕, 처클즈. 에메랄드는 어때? 괜찮아. 사실 모르겠는데? 내 그딴 거 왜 알고 있어야 돼? 넌데 여기서 뭐하냐? 아, 아무튼 아까 나왔던 대사들 그대로 나오죠? 소닉 봤냐? 섀도우랑 같이 있는 것 같다. 아니, 맞구만. 어? 설마? 뭐 어쩌자는 거야?
Oh no. Oh no!
아이고, 에메랄드가 사라졌나 보네요.
Oh no!
Oh, no! 에메랄드가 사라졌나 보네요. 아이고, 어쩐다냐? 근데 어쩌겠어. 네가 병신인걸. 다음 걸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에이미. 소닉을 위한 postcard를 만들겠어. 좋아, 완벽해. 아, 좋아. 이제 이걸 여기에 히로뽕이나 좀 꽂아서 줘야겠어. 어? 나 없네? 어? Chaos Control! 조심해. 아니, 저 병신들은 대체 뭐라는 거람? 아, 모르겠다. 암튼 히로뽕이나 사러 가야지. 광장 가운데 있겠지? 아, 네, 이거 저 테일즈 거 아니노 저거. 아니 이거 가져야 되잖아. 왜 안 가져? 아니, 가져야 되잖아. 아니, 아, 이거 보니까 아직 미완성인 것 같아요. 봐봐. 스토리 순서대로 가봤을 때 여기까지는 완성이 된 것 같아. 근데 얘부터 완성이 안 된 것 같아. 아, 네, 뭐 재밌었고요. 네, 뭐 재밌었고요. 지금까지 소닉 어드벤처즈였습니다. 아, 와.
예, 소닉 어드벤처즈였습니다.